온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그리고 요즘에 유림 유튜브에 언니도 자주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검색해볼까나? 일단은 예림 언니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언니 어디야? 나 언니, 응. <gasps> 뭐? 해체? 언니 해체? 언니 탈퇴한다고? 야, 무슨 소리야? 언니, 나 탈퇴해도 돼. 미안해. 무슨 소리야? 언니, 나 림림즈 탈퇴할게. 나는 끝이라고? 알았어. 미안. 응. 림림 언니 나빠. 왜 나만 두고 떠나? 나만 두고 떠나려고 해. 언니. 우리 림림이라도 초대할거나. 에휴, 걱정된다, 걱정돼. 다쳤다. 여기서 뭐 좀 해야겠다. 됐다. 어? 왜 잠김이라고 하지? 어쩔 수 없이. 탁, 드디어 나온다. 아, 힘들어. 근데 왜 탈퇴를 갑자기 하지? 난 모자 좀 벗어야겠다. 어쩔 수 없이 빨리 모자를 벗어야 되는데 왜 안 벗을까, 나는. 자지 말고 빨리 벗자. 여러분, 제가 모자를 벗고 삐를 좀 찾아드리는데 어때요? 이 귀여운 거. 네, 그럼 잠시.
이제 너 집이 잘하니까.
너 피 벗으면 할머니 줘.
차를 좀
펑펑을 해야 돼.
타볼까? 아, 주차장에서 빨리
라면 국물 없어다녀서. 집에 와서 먹었어?
타서 가야겠다.
응. 아, 사줬대 따로? 사줬대. 어디 사줬다고 사줬나 봐. 응.
왜 앞으로 하필이면 자전거다.
넌 양말 안 벗고 뭐해, 이거? 응?
아빠가 양말 안 벗고 뭐하노?
아, 자전거도 운전도 잘 못하는데. 우와, 앞뒤로 같은 집이네. 여기 뭐라 써? 갈매기거리라고 써있네. 근데 왜 우윤영 언니는 탈퇴한다고 한 걸까? 아, 예림이 언니 보고 싶다. 참고로 라떼냥은 예림이입니다. 제가 야떼냥이에요. 빠르게 가. 아, 힘들다, 야. 예림이 언니가 하필이면 없어가지고 같이 자전거 탈 때 재밌는데. 예림이 언니. 여러분, 좋아요. 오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유림이 언니를 다시 되돌려주세요. 참고로 이거는 주작입니다. 편집자예요, 저는. 이거는 주작 영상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닙니다. 그리고 다시 나올 거예요. 오늘 한 바퀴 다 돌았다. 왜? 아휴, 일단은 주차 좀 해볼까나. 이렇게.
변기 너 고장나가지고 아빠가 새로 사준 거 아니야, 너 변기 쓰라고. 한번 써봐.
아, 이런.
변기, 화장실 변기.
여기는 왜 끝으로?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다시 집으로 가야겠다. 어우, 힘들어.
예림이 끝쪽에 놔주면 좀 더 다음 바로 들어가 볼 건데. 오, 헉, 야외 수영장? 나만 수영복으로 변신해볼까? 변신 완료. 자, 이제 그럼 물놀이도 한번 해볼까나? 아, 맞다. 내가 미리 넣어놓은 이제 튜브를 짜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좀 가져오는 거니까 내가 뽀뽀뽀뽀 재밌다. 근데 튜브는 재미없어. 나 도넛 좋다. 이걸로 하고 물총! 이거는 제가 왜 가져왔냐면은 이렇게 뷰가 좋은 곳에서는 이런 걸 안 할 수가 없죠? 예? 이렇게. 어우, 눈부셔. 아, 춥다. 자, 약간 안 있어야겠다. 내 가슴이 쫄깃쫄깃해. 어떡해. 나 가슴 너무 많이 튀어나왔나 봐. 벌써 19살이 되고 유림이 언니는 20살이 되니까 이렇게 다 되는 거구나. 아, 수영장에서 하고 왔으니까 나도 이제 좀 정돈할까나. 꺼리기 싫어. 가슴 쫄깃쫄깃한 거 좋은데. 어쩔 수 없어. 좀 갈아입고 올게요.
그래?
새로 보고. 아, 이제 자야겠다. 피곤해. 아니, 씻었지? 씻어야지.
아, 유림이는 언제 오는 거야? 아, 힘들어. 아, 힘들다고.
아, 다 했다.
나 힘들어. 아, 힘들어. 야, 이거 말고.
꼬꼬대. 아, 벌써 아침인가? 뭐야? 아직 밤인데?
너희들이 연애를
자, 일어난 김에 멋진 선생님 맞추고 자야겠다. 하나, 아, 여기서 쳐야지. 이거 예쁘게. 자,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가 아니었는데? 아, 여기다.
내가 여기로 들어가지.
시작. 자, 멋진 선생님이 들어갑니다. 시작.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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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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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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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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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다들 나의 실력 봤지? 그래도 유림 언니한테 내일 한번 전화해봐야겠다. 그럼 안녕.